연말이 가까워지면서 서울 곳곳이 따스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가득해지고 있습니다. 가족, 연인, 친구들과 특별한 하루를 보내려는 시민들의 발걸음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저희 남산의 인턴들이 추천하는 2025 크리스마스 명소는 바로 이곳 잠실 롯데타운 크리스마스 마켓입니다. 대형 하트트리와 다양한 팝업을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어 연일 붐비고 있는데요. 현장에 와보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유럽 정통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 반짝이는 하트 오너먼트로 장식된 거대한 트리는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데요. 2층 규모의 회전목마는 마치 동화 속 장면처럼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맛있는 것도 먹고 하니까 기분이 좋고 또 사진도 찍으니까 좋았어요. 호떡이 제일 맛있어가지고.
아, 네. 크리스마스 마켓 자체가 처음인데 생각보다 부스도 많고 트리도 예뻐가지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크레페 사 먹었는데 약간 산타클로스 모양이어가지고 왔을 때 한 번은 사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켓 곳곳에서는 오르골과 각종 상품들을 판매하는 상점들도 만날 수 있는데요. 유럽 특유의 감성을 담아낸 작은 장식품들만 봐도 크리스마스의 따뜻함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또 이곳에서는 한 해 동안 고마웠던 마음을 전하는 위시 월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방문객들은 직접 엽서를 쓰며 서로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혹시 직원으로서 추천하고 싶은 먹거리나 체험 부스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궁금한데요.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가나 초콜릿 팝업에서 마시멜로를 올려주는 이제 핫초코가 이제 왔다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왕만두가 진짜 맛있습니다. 네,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바빠질까봐 말씀 안 드리는 건데요. 이제 회전목마 2층에서 이제 트리를 관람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포토 스팟이 야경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뒤에는 조금 다른 모습도 있습니다. 바로 행사표를 구하지 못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정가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표를 되파는 일명 암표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잠실 롯데타운 크리스마스 마켓 입장권은 정가가 10,000원이지만 중고거래 사이트에서는 4만 원, 많게는 그 이상에 거래되는 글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인기가 높아진 만큼 구하기 어려운 표가 생겨나고 이를 되팔려는 움직임도 함께 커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암표 거래에 대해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현장에서 직접 목소리 들어봤습니다.
법에 위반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뭐 도덕적으로 그렇게 썩 좋은 건 현상은 아니잖아요.
네네.
뭐 적발을 열심히 해서 그런 현상을 좀 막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 아, 네.
암표가 시간 맞춰서 이렇게 제값 주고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이게 취소가 되면 또 그만큼 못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약하다고 들었거든요. 그 처벌이 뭐 돈이 얼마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게 아예 좀 강화가 돼야 안 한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벌금이 좀 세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예.
하지만 현재 법적으로는 이런 문제를 명확히 단속하긴 어렵습니다. 사실 이런 암표 문제는 오랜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지난해 크리스마스 시즌에도 더현대 서울 팝업 행사 입장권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반복되자 정부에서는 암표 3법을 만들어 더 강하게 처벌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는데요. 앞으로 이 같은 암표 문제, 관련 법안이 어떻게 진행될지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설렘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명소들, 많은 사람이 즐겁게 추억을 만들기 위해 찾는 만큼 누구나 공정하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시스TV 남산의 리포터 장수빈이었습니다.